먹어도 맛있어.
예, 잡사요. 하나 깎아드릴까? 놈이 만날라가. 만나는 소리야. 뭔가, 가게에 먹는 놈 없네.
아, 그게,
그놈이 만날란가? 칼을 갖고 다니라 어디다 놓고.
이거?
몰라, 어디 있는가. 칼이 없어요.
그래,
아이고, 늙은 게 칼만.
그러게.
깎아라. 그리고 또,
예, 예.
요놈 집 만나올 때, 몰라, 나 말라가, 만나나.
예.
갔잖아. 여기도 온 사람, 저 세상 같이 왔다 갔다 하더라. 그때 이제 왔구만. 그러니까 지금 못 놓고 있는 거야. 회사에 잡수려고. 누구랑 함께 잡술라요?
아니, 아니요.
그 잡수다 이제 암대라도 먹고 팔아. 이제 저거 어디 떼고 주인장.
좋네. 안 맵고.
안 매웠어?
예.
이리 이쁘고 좋은 놈 있어.
맛있구만.
응, 전에 그랬어, 전에.
응, 되네.
아마 강씨들인가, 뭔신가 모르네, 석자를.
음,
다 한 집안 사람이더라고 서이 왔는지,
어,
서이나 왔어요. 하나가 아니고. 하나는 군산에서 살고, 하나는 서울에서 살고, 한 사람은 남한서 살고.
음, 음.
여는 게, 그들이 다 사봐. <laughs> 이 시방 여는 게 번호 거제비 못 따봐. 나는 귀찮아서 안 생겼어.